보다. 배고프다. 지금 하고 있는 건 그 마지막 유형이고요. 우리가 진도가 그렇게 막 어마무시하게 느린 것도 아닌데 또 빠른 것도 아니어서 느린 건 아니야. 왜냐면 이제 곧 지수로그 함수 끝나잖아. 그치? 아, 이제 곧이지. 한 챕터가 남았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일단 해놓고 나서 봅시다. 그 다음에 그 최대한 그 혹시 그 지수로그를 내가 설명을 또 해주긴 할 건데 혹시 먼저 풀어보고 싶으면 먼저 좀 풀어봐. 알았지? 그 다음에 내 설명이 필요하면 그 유튜브 영상을 좀 먼저 보셔도 되고 토일반 거 봐도 돼.
뭐야?
토일반 거 유튜브 그 고쟁이야. 자, 거기 한번 보겠습니다. 로그가 들어가 있는 거 당연히 로그 x를 치환하지 않을까? 그렇죠. 야, 내가 ax를 t로 치환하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 0보다 크다라고 반드시 범위 제한을 해야 돼. 근데 로그 ax를 치환하면 이때는 0보다 크단 말 안 해도 되죠. 왜냐하면 로그는 잘 보시면 로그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샥 증가하거나 샥 감소하면서 이 함수값이 실수 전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없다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치환하더라도 그냥 그대로 실수 전체가 다 되니까 그냥 쓰면 되는 거야. 누가 제한되는 거야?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제한되는 거지 t값이 제한되는 건 아니야. 이해됐죠? 근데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반드시 구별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해됐죠? 이렇게 우리가 보시고, 그래서 밑에 보면 주의하세요 라고 주의 쪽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너희들이 조금만 체크해 놓으면 되지 않을까? 여기 보면 놓으면 t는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고 로그 x를 놓으면 실수 전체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우리가 구별하면서 생각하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자, 우리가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치환을 한다 이거야. 알았지? T를 구하는 거야? 아니지. 우리는 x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t를 구한 다음에 x를 다시 고민해 줘야 돼. 자, 범위. 근데 범위를 제한하면 로그도 범위 제한이 있는 거지. 얘는 그냥 스스로 있는 거야. 범위 제한이 있다 없다 이 말하고 상관없이 범위 제한이 있는 거고, 얘는 범위 제한이 없는데 당연히 x의 범위 제한이 있으면 로그의 범위도 제한이 있겠지. 그래서 그것만 하시면 되는데 잘 봐봐. 로그 2야. 좀만 더 크게 확대할게. 아씨, 그래도 안 보이네. 자, 여기 요거 하는 것만 좀 봐봐. 내가 원래 로그 2x가 있단 말이야. 로그 2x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여기가 1이야. 근데 범위 제한 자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4분의 1에서부터 8까지야. 그럼 4분의 1은 여기에 있을 테고 8은 여기 있겠지? 이렇게. 됐죠? 4분의 1 여기 있고. 그러면 로그 얼마? 2x는 로그 2x는 요만큼에서부터 요만큼까지를 치역으로 가지면서 범위가 제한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면 이때는 얼마가 되냐면 로그 얼마냐? 2의 4분의 1이 되고 이때는 로그 2의 8이니까 요건 얼마가 되냐? 3이 되는 게 바로 알 수 있고 얘는 마이너스 2제곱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 때? 4분의 1에서부터 8일 때 로그 2의 x의 범위가 필요하잖아요. 내가 로그 2x를 t로 치환할 거니까. 그럼 로그 2의 x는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다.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 잘 봐. 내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얘네들의 범위를 구했는데 맨날 그림을 그릴 수는 없잖아. 맨날 그림을 그릴 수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그냥 로그 2를 취해도 돼. 그러니까 이걸 로그 2를 취한다라는 표현을 써, 내가 살 때. 그러면 이 상태에서 로그 2를 그냥 바로 다 취하는 거야. 모든 항에다가. 그러면 로그 2의 4분의 1, 로그 2의 x, 로그 2의 8이야. 왜냐하면 로그 함수는 계속 증가만 하거나 계속 감소만 하기 때문에 양 끝값이 최대값, 최소값을 가져, 무조건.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4분의 1하고 8이야. 그럼 거기에서 로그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럼 너희들이 딱 봐봐. 얘는 마이너스 2고 얘는 3이지. 누가 더 커? 오른쪽이 더 크지. 그러니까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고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지수 방부등식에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수가 있어. 감소함수면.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근데 이거 중요하다. 부등호의 방향 바뀔 수도 있어. 아니다. 여기서 하고 가자. 자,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자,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결국은 내가 얘를 t로 치환할 거니까 제 범위를 나왔어. 만약에 여기가 로그 2의 x가 아니라 로그 2분의 1의 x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알았죠? 그냥 뭐라고? 로그 2분의 1의 x. 저희 식 자체가 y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 2분의 1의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거 바꾼 거야. 내가 문제 바꾼 거야. cf 이렇게 로그 2분의 1 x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되냐, 범위 제한이. 잘 봐. 로그 2분의 1의 x면 그 함수는 감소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된다고. 맞죠? 이게 뭐냐면 y는 로그 2분의 1의 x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그러면 이때 4분의 1이면 어디에 있냐면 여기가 4분의 1이 있단 말이야. 똑같이 범위 제한은 4분의 1로 두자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를 8로 두자고. 그러면 4분의 1에서 또 쭉 내려와서 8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럼 이때 이 녀석이 이번에는 얼마가 되냐면 로그 2분의 1에 4분의 1이니까 2가 되는 거야. 이 녀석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로그 2분의 1에 8이니까 로그 얘 얼마냐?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8이니까 얘가 앞으로 넘어가니까 3이 되죠. 아, 마이너스 3이 되죠. 왜냐면 여기서는 2의 세제곱이 앞으로 나가고 여기서 마이너스 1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잘 봐봐. 내가 여기다 로그를 취할 건데 2분의 밑이 2분의 1이면 감소함수야. 밑이 2이면 증가함수고. 그러면 감소함수일 때는 x의 값이 작을 때 크고 클 때 작단 말이야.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버려. 이해됐죠? 그래서 얼마로 바뀌냐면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여기다 내가 로그를 취하면
아니에요.
윤서냐 아니면 와 이제 일어난 거 아니지 혹시?
문서예요. 아니에요.
어디 갔다 온 거지?
아니, 버스에 너무 안
아 그래? 왜 근데 서연이 전화 연락은 씹었어?
자고 있었어요.
아, 버스에서? <laughs> 아, 네. 자, 봐. 얘가 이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내가 똑같이 봐봐. x가 4분의 1에서부터 8까지라고 한 다음에 로그 2분의 1을 취하면 어떻게 되냐면 로그 2분의 1에 4분의 1이 되고 로그 2분의 1에 x가 되고 로그 2분의 1에 8이 되는데 이 녀석의 값이 얼마냐면 2가 되고 이 녀석의 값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3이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 있으면 말이 안 되잖아. 왜냐면 얘는 2고 마이너스 3이니까. 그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이해됐냐? 이걸 그래서 알아야 돼. 여기서는 밑이 2니까 얘가 증가함수니까 작을 때 작고 클 때 크니까 봐봐. x가 작을 때 y도 작고 x가 클 때 y도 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는 거야. 작을 때 작고 클 때 크니까 그냥 그대로 1대1 매칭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을 때 크고 클 때 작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줘야 되는 거야. 매칭 자체가 바뀌는 거지. 그래서 작을 때 크고 클 때 작다 이렇게 보는 거죠. 괜찮냐? 이거 알아야 된다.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 바뀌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요 CF까지 꼭 아셔야 돼요. 알았죠? CF까지 꼭 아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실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근데 실제 문제 누구였죠? 이거였죠? 그래서 요거니까 여기서 내가 t로 치환된 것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로 치환이 바뀐 겁니다. 그럼 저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y는 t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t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거냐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대값, 최소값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완전 제곱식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2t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 아래로 볼록이죠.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근데 나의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니까 마이너스 2는 3칸이니까 멀리 있고 3은 2칸이니까 가까이 있죠. 요 정도. 축 이렇게 가죠. 그럼 최소값은 얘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은 마이너스 2일 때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9 빼기 4니까 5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런 정도 우리가 보는데, 중요한 게 뭐라고? 로그 2의 x를 t로 치환할 건데 x의 범위가 제한이 일어나면 로그 2의 x의 범위도 제한이 되는데 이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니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다. 그럼 나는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그냥 구하면 끝난다. 이게 맞는 거야. 알았지? ax 치환한 것보다는 이게 더 쉬워. 왜냐면 ax는 0보다 크다라는 걸 일단 대전제로 생각하고 시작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더 쉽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laughs> 별로 안 쉽냐? 쉬워야 돼. 하자. 됐죠? 정리해봐라. 정리할 시간 잠깐 줄게. 정리해봐. 과자 하나는 안 되는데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어제도 저렇게 밥을 시켜놓고, 어제 수업했잖아 우리. 그 밥을 시켜놓고 <laughs> 몇 시에 먹었더라? 12시에 먹었어. 12시에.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 너무 불쌍하게 살지 않냐 나 요즘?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아냐? 별로 스트레스 안 받아 나는. 그 일 많은 걸로는. 뭐야 이 조교쌤은 연락이 없어. 조교쌤 생각이 안 나가지고 카톡을 다 돌렸다. 아닌가? 이게 이 쌤이 아닌데? 야, 이 쌤이 아니야. 아, 이 쌤이 아니었어. 아, 추재현이 아니네. 누구지? <laughs> 야, 다 정리했냐? 다음 거 보자. 혹시 이해 좀 됐나요? 이거는 좀 알고 있어야 돼. 정 못 외우겠으면 이렇게 외워.
정 못 외우게 했으면 밑이 1보다 크면 안 바뀌어, 무조건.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어. 뭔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돼 있을 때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어. 증가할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어. 그냥 이렇게 생각해도 돼. 감소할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 그냥 이렇게 생각해. 또 돼. 알았지? 지금 내가 뭔 말하는지 알지? 이렇게 돼 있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보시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뒤에 보면 유형 막 하나씩 잘라놨지. 그만큼 그냥 막 뭐 그래요. 시험에 막 나오냐? 그러면 잘 안 나오는데요. 잘 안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부교재가 뭐가 될지 모르지만 고쟁이는 얘가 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해야 돼요. 고쟁이는 얘가 터치가 돼 있어서 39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메모하는데 너무 시간 오래 걸리면 그냥 사진 찍어 놓고 나중에 체크해. 알았지? 그것도 방법이다. 물론 그 사진 찍어 놓고 공부할 때는 우리 은우처럼 성실하게 맨날 맨날 복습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은우는 복습을 한단 말이야. 그치? <laughs> 왜 맞다고 말 못하지? 난 맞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항상. 맞죠? 그쵸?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이제 39번입니다. 39번은 교육과정은 벗어나 있는데 고쟁이의 죄가 있어가지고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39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수의 로그가 포함된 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어디다 밑줄 그을까라고 하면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이거야. 그대로 외워. 이렇게 지수에 로그가 포함되어 있어요 라고 되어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알았지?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근데 보더라도 아무 로그나 취하면 안 돼. 그건 이제 문장을 보면 알아. 한 번만 해볼게. 여기 한번 봅시다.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그냥 요 정도 키워도 되겠죠? 와! 글씨 개판이야. 안 보여. 잘 안 보이죠? 한번 적어볼까요? 따라, 어? 나봐. 자, 봐. Y는 x의 로그 뭐냐? X 빼기 2야. 이게 괄호가 없어. 괄호가 없으니까 그냥 진수에 있는 게 아니고 뒤에 빼기 2 알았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근데 밑이 얼마냐면 12로 돼 있어. 밑이 10으로 돼 있어. 여기 없으니까 그냥 상용 로그야. 알았죠? 자, 로그, 아니, 지수의 로그가 있어. 지수의 로그가 있어. 그럼 뭐라 그랬지? 로그를 취하라 그랬잖아. 그치? 근데 여기가 밑이 10이니까 당연히 내가 취하는 로그는 상용 로그를 취해야 되는 거야. 만약에 얘가 2면, 밑이 2인 로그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5면 5인 로그를 취하면 되는 거고. 이해됐죠? 그럼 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로그를 취한다라는 표현을 한 번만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다시 한 번만 적을게요. y는 x의 로그 x-2 이렇게 돼 있습니다. 로그를 취한다는 말은 등호가 똑같기 때문에 둘이 같기 때문에 여기도 로그를 취하고 여기도 로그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쓰냐면 되냐면 로그 이렇게 그냥 쓰면 돼. 알았죠? 그럼 오른쪽에도 당연히 로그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이 y가 진수가 되는 거예요. 요만큼이 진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여기 그냥 진수처럼 쓴다고 요거를. 로그를 취할 때. 무슨 말인지 알겠죠? y가 진수, 요만큼이 진수. 그러면서 이렇게 로그를 해요. 자, 그럼 얘가 진수니까 얘가 뭘로 봐 있는 거야? 지수잖아. 그치? 그럼 앞으로 뽑아내도 되지. 앞으로 뽑아내도 되지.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되나? 로그 y는. 이제 정확하게 써볼게. 로그 y는 얘가 앞으로 뽑아져서 나와도 되니까 로그 x-2, 이거 괄호 없으니까 무조건 뒤쪽에 붙는 거야. 진수 아니야. 마이너스 2가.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되지? 로그 x 이렇게 써도 되나? 여기에 있는 얘가 지금 우리 어떤 성질 쓰고 있는 거야? 로그 a의 m의 p제곱하면 p 로그 a의 m제곱, 이 m이다. 이거 쓰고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지수니까 요게 지수니까 지수니까 지수를 앞으로 통으로 빼는 거지. 그럼 이 식이 되는 거야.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한테 범위 제한이 있습니다. x가 1에서부터 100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 앞에 있는 문제하고 연결되어 있지. 100이 아니라 얼마냐? 만인가? 1000? 1000이네. 이렇게 1000. 됐죠? 자, 이제 다시 로그를 취할까요? 왜냐면 나 이거 로그 t로 치환할 거잖아. 그치? 로그 x를 t로 치환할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다시 로그를 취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로그, 로그, 로그. 부등호의 방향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밑이 10이면 증가함수니까 안 바뀌어. 그냥 이렇게 기억해. 밑이 10이면 증가함수니까 안 바뀌어. 이렇게 기억하라고. 감소함수면 바뀌어. 이렇게 생각하고. 됐죠? 그러면 안 바뀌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t는. 아, 왜 이 색이 왔대? T는 얼마가 되냐면 0 이상. 얘 얼마야? 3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0 이상 3이야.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로그 y는 얘가 t죠? t-2가 되고 얘 t죠? T가 됩니다. 따라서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2t 이렇게 되겠습니다. T의 제곱 마이너스 2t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얘가 dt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지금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겠으니까 얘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요 끝까지 봐야 된다. 플러스 1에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t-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따라서 삭. 여기가 얼마냐면 t가 1일 때 마이너스 1이거든요. 근데 0에서부터 3이래요. 그러면 0은 어디에 있냐면 0은 여기에 있죠? 짜자자자자자작. 0은 여기 가깝게 있고 3은 멀리 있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죠. 그럼 3일 때 최대값, 0일 때, 1일 때 최소값을 갖죠. 최소값은 일단 마이너스 1이고요. 최대값은 3을 여기다 대입하니까 4 빼기 1이니까 3이 되죠. 그리고 얘가 최대값이 됩니다. 잘 보세요. 우리한테 물어보는 건 최대값, 최소값은 y의 최대값, 최소값이야. 근데 내가 구한 마이너스 1과 3은 로그 y의 최대값, 최소값이야. 맞아요? 로그 y의 최대값, 최소값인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1 나온 건 뭐 해야 되냐면 로그 y가 마이너스 1인 거야. 이해됐죠? 왜냐면 여기가 지금 로그 y잖아. 로그 y를 쭉 끌고 가서 한 거기 때문에 지금 y 값이 아니라 로그 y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인 거야. 그럼 이러면 당연히 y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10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로그 y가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니까 y는 이때 얼마가 되는 거냐면 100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뭐 맞겠죠? 맞겠죠? 이렇게.
로그 y가 3,
여기가 최대값이라고 하는 이 값이 뭘 말하는 거야? 그냥 y를 말하는 게 아니라 로그 y를 말하는 거지. 왜냐면 로그 y가 계속 끌고 내려온 거니까.
t에다가 3 대입하면
그렇죠. t에다 3을 대입하면 그때 t에다 3 대입하면 3 대입하면 3 빼기 1이면 2 아니야? 2의 제곱에서 1 빼면 3 아니야?
그러네.
그러네. 그치? 아, 이게 왜 로그 y냐 물어본 게 아니라 그 값을 물어본 거였어? 이렇게.
Y가 1000이 되는 게 그 상황.
상용 로그 때문에 그렇지? 여기가 이제 10이니까 10의 세제곱은 y다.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정리해봐. 산술기하 좀 보자. 아씨. 밥을 먹어야 되긴 하겠는데 맨날 짬뽕 먹었더니 요즘 밥이 안 당기네. 너무 짬뽕 짬뽕만 먹나? 야, 비행기가 떠야 될 텐데 왜 비행기가 안 뜨면 안 되는데. 얘가 아닌데. 확통이 괜찮아? 와, 2시간째 대기 타고 있대, 비행기 안에서. 아, 지금 일본에 있는데 일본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행기가 안 뜨고 있대.
근데 비행기 안에는 탔대. 그럼 결항은 아니잖아. 내가 해외에 나가서 그러고 있으면 너희들은 좋겠지. 와, 수업 없겠다. <laughs> 이러면서. 그래서 안 나가. <laughs> 그리고 태풍 많을 땐 제주도도 안 가. 놀러 가면 다 차로 갈 수 있는 데로 가. 뭐 태풍이 온다던가 비가 많이 와서 결항될 거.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Last one 한번 봅시다. 산술기하 평균은 기억나야 돼요. 산술기하 평균은 알고 계시죠? A 더하기 B가 2 루트 AB 되는 거. A와 B가 같을 때 등호 조건. 우리가 항상 그런 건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산술기하를 볼 건데, 이 로그 쪽에서 우리가 산술기하 쓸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이거 쓰거든. X 더하기 x분의 1은 2다. 이게 제일 좋잖아. 왜냐면 두 수의 곱이 1일 때 제일 좋거든. 그치? 그럼 로그 쪽에서 우리한테 터치하는 건 뭐냐면 이쪽에 있는 얘를 터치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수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이게 지수하고 로그에서 터치하는 방법이야. 너희 뭐 잘 안 보이겠지만 너희 책에다가는 표시하면 돼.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요거. 아, 써줄까? 혹시 싶으니까. 어떤 거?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가 서로 역수관계에 있는 거잖아. 그치? A의 B, B의 A. 역수관계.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역수관계에 있는 거야. 그래서 2가 되는 거지. 그럼 등호 조건은 뭐냐? 라고 물어보면 로그 A의 B하고 로그 B의 A가 같을 때 우리가 등호 조건이다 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일반적으로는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A하고 B가 사실 같으면 그냥 되거든. A하고 B가 같으면 1이니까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부호가 반대일 때도 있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래는 로그, 아, 부호가 반대란다. 서로 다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얘가 이렇게 되죠. 역수니까 로그 A의 B의 1이 되지. 맞죠? 역수니까. 역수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다시 로그 A의 B의 제곱이 1이 되지. 따라서 로그 얼마냐면 A의 B는 1이거나 로그 A의 B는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는 거야. 혹시 여기까지 됐냐? 야, 이거는 뭐냐면 A하고 B가 같을 때인 거야. A하고 B가 같으면 1 되죠. 이때는 뭐냐? A하고 B가 이게 마이너스 1제곱 나오려면 A, 아니 B가 A의 마이너스 1제곱 둘이 역수관계에 있어야 되는 거지. 요렇게. 1대 되는 거야. 그러면 자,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봐. A하고 B가 같을 때 안 물어보겠지, 잘.
그러니까 A하고 B가 서로 다르다라는 표현을 쓰면 그때는 이 관계식으로 무조건 끌고 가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내가 뭐 지수로 아니 여기 산술기하 막 쓰고 있는데 A하고 B가 같지는 않대. A하고 B가 같은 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로그 A의 B하고 로그 BA가 같은 거잖아. 그치? 근데 AB 관계는 서로 다를 수도 있는 거야. 같을 수도 있고. 근데 보통은 우리가 같은 거는 잘 안 줘. 왜냐면 그럼 너무 쉬우니까. 그럼 우리가 다르다라고 하면 얘들이 몰라버려. 갑자기 어? 이런단 말이야. 역수관계 있으면 됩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요 정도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산술기하는 지수함수 쪽에서죠. 이땐 이유가 우리 알잖아. AX하고 A의 마이너스 X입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2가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2가 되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요 정도는 쉬우니까 그대로 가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보자. 여기 이렇게 나와 있다. X가 1보다 크다라는 말이 있어야 돼. X가 1보다 크다라는 말이 있어야 얘가 산술기하가 성립하니까 X가 1보다 크다라는 말을 해놓은 거야. 그래 0보다 크죠, 둘 다. 그러면 그냥 바로 산술기하 쓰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로그 얼마냐? 3의 x 더하기 로그 x에 보통 3의 4제곱 이렇게 쓰긴 쓰죠. 보통 쓰겠죠? 보통 쓰겠죠? 쓰겠죠? 그리고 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로그 바로 써도 상관없는데 그냥 식 좀 정리해서 이렇게 x의 3 하면 아, 둘이 역수관계네 라는 게 눈에 보이나요? 로그 3의 x하고 로그 x의 3이. 그럼 얘가 이제 산술기하 쓸 거니까 이 루트에 얘는 그대로 4 있고 둘이 곱하는 겁니다. 로그 3의 x 곱하기 로그 얼마? X의 3 하면 얘 둘이 1이지 않냐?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2가 되고 2가 되니까 얘는 4 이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소값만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그냥 저렇게 대답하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근데 너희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언제 이렇게. 언제 x가 얼마일 때 4가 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X가 얼마일 때 4가 돼? 라고 물어보니까 사실은 9인 거 바로 알긴 알거든. 왜냐면 이게 2 더하기 2여야 돼. 같아야 되니까. 둘이 같아야 되니까 2 더하기 2여서 그냥 4야 되는 거 아는데 그렇게 말고 우리가 원론적으로 가면 로그 얼마냐면 3의 x가 로그 x의 80이라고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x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x가 9가 나오긴 해요. 알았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 내가 다 풀어줘 버려 가지고요. 사실은 뭐 숙제가 있지도 않습니다. 뭐 네 문제 있었는데 그 중에 세 문제나 풀어드렸는데. 됐습니까? 그래서 요 정도 우리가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꺼줄래?